형님이 영상으로 보는 몸이랑 실제로 봤을 때랑 볼륨감이나 중압감이나 이런 게 엄청 차이가 많이 나요. 저는 솔직히 형님이 압도적으로 일 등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는 클래식 포즈 하나 더 다른 거 연습하시면 좋지 않을까?
아, 아, 음.
좀 더 클래식한 포즈 한 가지 좀 킬링 포즈가 연습이 되시면 더 좋겠다라는 정도의 그냥 개인적인 생각.
너의 포부와 마음가짐과 그런 것도 들으면 또 내가 열정이 또 넘치니까.
아, 그쵸.
어, 그리고 또 이렇게 같이 준비하면 또 좋은 거니까.
아, 또 젊음의 패기, 패기.
그렇지.
<laughs> 아.
어. 네, 안녕하십니까. 최초한진 최한진입니다. 한번 몬스터짐 리뷰를 저희 아쉬웠던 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영상을 보면서 한번 더 알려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켰습니다. 몬스터짐을 좋게 끝나서 너무 좋았고, 일단 사 주가 남았어요. 이제 웨이 베네이트까지 사 주가 남았으니까 그 사 주까지 저희 단점을 어떻게든 바꿔야 되니까, 그래도 오늘은 여러분과 같이, 그리고 또 체크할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저희 전화를 한번 걸어서 <laughs> 체크를 한번 받아, 받아보는 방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섯 명이 이렇게 딱 서 있습니다. 한국을 대표한 다섯 명. 아, 이때 저는 팔 번 첫 번째 또 번호로 서가지고 맨 끝에 섰네요. 그렇죠. 음, 라인업 다들 좋아요. 아직까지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저도 느끼는 거지만 이두가 많이 부족하긴 합니다. 이두의 운동을 많이 못한 것도 있지만 이두랑 포징이 아, 조금 아쉬워요. 요 저한테는 그렇게 뭐 유리한 포즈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허리도 또 길고 제가 그래도 이 근량이 있기 때문에 라인업에서 좀 좋게 보일 수 있는데, 이런 자세나 포징 잡았을 때는 오히려 front double biceps는 조금 마이너스가 이제 밸런스적인 면에서 조금 마이너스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그 다음에 저 quarter turn이 그나마 보면 알겠지만 quarter turn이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요. quarter turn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나쁘지 않습니다. 예. 가운데로 올 수 있는 전체적인 라인을 볼 수 있는 거니까 이 quarter turn이 굉장히 좀 중요하기 때문에 quarter turn을 잘 잡으셔야 돼요. 이게 지금 현재는 비교 포즈보다는 그냥 전체적으로 라인 세워서 그냥 포징 한번 돌리는 것 같아요. 어우, 등, 아, 등은 뭐, 아, 용승이가 등은 진짜 많이 발전한 것 같아요. 용승이가 등은 진짜 많이 발전했고, 저는 뭐 작년하고 비슷한 것 같은데 <laughs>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은데 등이 좀 좋아졌다고도 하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아, 포징을 잘 잡는다고 했거든요. 좀 아래까지 잡는다 했는데 또 지금 보니까 또, 아, 또 아쉬운 점이 좀 있네요. 모양이나 이런 걸 봤을 때 등은 꼴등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어, 저는 일단은 포징의 문제점이 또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거를 바꾼다 바꾼다 했는데 막상 시합이 되면 긴장돼서 그 포즈가 또 안 나오더라고요. 또 내가 자신 있는 쪽으로 또 가게 되지. 아, 이것도 개인 포즈긴 한데 이때 박자를 좀 못 맞췄어. 아, 초반에 항상 <laughs> 박자 맞추기 힘들어. 연습을 좀 한다고 하는데 아, 박자 맞추기 너무 힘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아, 뭔가 이 박자와 포징과 이런 거를 막 같이 하려고 하니까 나중에 좀 엉망진창이 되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다들 좋게 봐주셔서 나름 또 심혈을 기울여서 좀 연습을 좀 했거든요. 작년하고 좀 다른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준비를 많이 해왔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좀 연습을 많이 했는데, 아, 이거는 천천히 하고 천천히 해야 되는데 이 관중들, 관중들이 앞에 보고 있으면 또 그게 안 되거든요.
매네이더 때는 뭐가 달라지는 게 있을까요? 개인 포즈는
없습니다. <laughs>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세요? 아,
아, 똑같은 거 하는데 조금 더 잘 잡아보도록 해볼게요. 자연스럽게. 아, 이거는 뭐 저의 시그니처 포즈죠. 여기 없으면 또 안 됩니다. 아, 시그니처 포즈가 또 한 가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시그니처 포즈까지 딱 갔습니다. 예.
댓글 저번에 한번 보니까 다리 찢은 다음에 올라올 때도 뭔가 좀 멋있게 올라와 달라는 얘기가 있던데.
예. 어, 근데 올라올 때는 좀 뭔가 방정 맞아요. <laughs> 저도 어째서 올라오려면 좀 방정 맞게 올라와야지 올라가시더라고. 가만히 이렇게 해서 올라올 수가 없더라고. 뭔가 이렇게 힘을 줘서 막 올라오기 때문에 마치 그거는 좀 방정 맞은 느낌이 들어서 제가 그건 좀 뺐거든요. 몸 막 꼬으면서 올라, 예, 꼬으면 막 꼬으면서 올라오기 때문에 그거는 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볼만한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자, 다음 거를 보겠습니다. 어, 이제 아예 쓰고 여기서 이제 교체가 있겠죠? 이제 운동 사람들이 좀 옆으로 가운데 쪽으로 오는. 아우, 기분 좋았어요. 그죠? 아, 중간에 왔구나. 그리고 또 한 번 바뀌어요. 용승이랑 저랑 사이 한가운데죠. 이때부터 뭔가 힘이 막 솟아, 오히려 솟아. 야, 씨, 뺏기지 말자. 이 중간 자리를 뺏기지 말자라는 생각이 이 무대 위에서 꽤 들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오히려 더 깊게 잡으려고 하고 오랫동안 머물려고 하고. 이때도 하체를 많이 못 잡았어, 솔직히. 하체를 많이 못 잡았어요. 사이드도 음, 제가 프레임을 넓게 하기 위해서는 옆으로만 잡았는데 뭔가 조금 더 내려도 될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 몸이 앞으로 많이 쏠렸어. 이때. 어, 쏠려있다는 느낌이 들고, 두 번째 등 잡을 땐 조금 낫어. 아, 첫 번째 등 잡을 때보다는 두 번째 등 잡을 땐 저는 조금 더 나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넓이나 이런 거 봤을 땐. 어, 프레임적으로 봤을 때는 제가 좀 넓다고 생각했는데 용승이도 그렇고 등을 너무 좋아서 제가 또 생각보다 엉덩이가 어, 많이 안 갈라질 때 백 퍼센트 저의 다이어트라고 하기에는 그때 당시에 그 근질과 컨디셔닝이 작년만 좀, 작년만큼 또 못했던 것 같아요. 후면을 많이 보시더라고, 후면을. 후면이랑 사이드.
이렇게 해서 오래 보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아, 힘 빠졌는데 계속 쥐었다 짰다 쥐었다 짰다 하느라고 죽는 줄 알았어요. 쥐어짰다 계속 하죠. 예, 힘들어서. Favorite. 제가 요것도 자신 있는 포즈지만 지금 하체랑 어깨가 너무 이렇게 올라오지 못하고 섰어요. 그냥. 어, 이때 난 바뀌는, 바뀌는 줄 알고 어우씨 바뀌었네 했는데 잘못, 잘못, 잘못 들은 거야. 잘못, 잘못 부른 거였어요. 그래서 아우, 깜짝 놀랐어요. 그때. 저 가운데 자리는 계속 지켰습니다. 이 리뷰를 하는 이유도 한 번 더 각인시키기 위해서 제가 리뷰를 또 하는 거예요. 제가 모자란 면을 이렇게 많이 있다라는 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용승이랑 나랑 둘이 이렇게 두 명이 빠졌어요. 이제 이때부터가 오히려 더 긴장돼. 어? 바로 발표 안 하고 뺀다고? 그러면 돼요. 일, 이 등에서 이제 갈리는 거잖아요. 한 번 더 긴장을 또 해야 되잖아. 두 명이 또 같이 한 번 또 포즈를 잡을 테고. 그때부터 또 긴장을 타기 시작했죠.
처음 시작할 때 번호 때문이지만 선생님 제일 끝에 있었잖아요.
예. 끝에 있었죠. 예.
처음 입장할 때 그 순서도 신경 쓰여요?
아무래도 쓰죠. 왜 가운데 쓰는 게 전 좋다고 보거든요. 왜냐면 어차피 쓰는 거 심판한테 한번 보여주는 거 끝에 서면 조명도 안 좋고, 그리고 끝에 서면 아무래도 보기가 조금 가운데 서면 가운데 훨씬 잘 보이잖아요. 끝에 서면 잘 안 보이거든요, 솔직히.
뭔가 위축되거나 시작할 때 그럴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예. 뭔가 끝에 서니까 아, 좀 더 빨리 잡아야 되나 늦게 잡아야 되나 생각을 해요. 자꾸 한 번 더 눈이 보, 보게끔 돼야 되니까는 조금 더 끝에 서면 오히려 더 막 앞으로 나가려고 하고 막 이런 느낌이 좀 있어. 어, 그래서 조금 긴장을 좀 더 한다는 느낌? 용승이랑 저랑 어느 자리가 일 등인지 모릅니다. 지금은. 그렇죠. 라인업도 용승이가 좋기 때문에 아, 용승이 이두가 너무 좋아. 가장 부러워요. 와, 이두가 어떻게 저렇게 크냐. 와, 사이드. 아, 용승이의 컨디셔닝은 정말 와, 대단한 것 같아요, 진짜. 엉덩이 갈라지는 거 봐요. 와, 나도 엉덩이 자신 있었는데 너무 용승이가 더 달라져. 모양, 용승이 모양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등의 모양이. 와, 어우. 용승이가 복근을, 복근을 계속 잡고 있어야 되는데. 아, 보게 되네. 나도, 나도 모르게 말이 없이 보게 되네요. 어, 뭔가 좀 아쉬운 게 이번 시합에는 제가 뭐 일 등에서 무조건, 무조건 좋지만 뭔가 포징 면에서도 아쉬운 게 많았고, 뭔가 몸적인 면에서 볼륨감은 좀 높았지만 디테일함이 떨어지는 거에서도 좀 아쉬움이 좀 있었고, 그런 아쉬움을 좀 떨쳐버리기 위해서 제가 올해 그 베네드까지는 좀 더 많이 팍팍 쪼여서 하고 있어요, 지금. 이번에는 정말 용승이 같은 한번 컨디션으로 한번 나갈게요. 음.
이렇게 끝났습니다. 이렇게 끝났습니다. 선수들하고 너무 좋은 추억 만들었던 것 같아요. 만약에 권준이 부상이 없이 왔다면 이 무대가 좀 더 재밌어지지 않았을까. 뭔가 또 팬들의 입장에서 뭔가 더 무대가 재밌어지지 않았을까. 준이도 이제 올해 부상도 회복 잘해서 내년에는 꼭 같은 무대에서 꼭 같이 서서 좋은 무대를 한번 꾸밀 수 있도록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예, 형님. 형님, 보고 싶습니다.
그 유튜브 영상 찍으면서 리뷰를 했어. 몬스터짐 리뷰를 하는데 네 생각이 또 나더라고. 무대에 같이 섰으면 이, 영, 이 무대가 얼마나 또 재밌었을까 해가지고, 너는 직관했잖아.
아,
나랑 용승이랑 다 같이. 너, 너가 생각한 내가 보완할 점은 뭔 것 같아?
근데 형님 솔직히 말씀드릴까요?
솔직히.
유튜브 영상으로 사람들이 보는 거랑 실제로 직관하는 거는 투디랑 쓰리디의 차이잖아요.
음, 그치, 그치.
근데 사실 형님이 영상으로 보는 몸이랑 실제로 봤을 때랑 그 볼륨감이나 중압감이나 이런 게 엄청 차이가 많이 나요. 그러니까 실제로 보면은 저는 솔직히 형님 압도적으로 일 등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 그래. 어. 용, 아, 그래?
나오자마자.
어, 야, 고마운데.
아니, 저뿐만 아니라 거기 직관 사람들은 다 똑같이 생각했을 거예요. 형님의 어떤 그런 근육의 사이즈나 어, 강도나 이런 게 실제로 보는 거랑 영상으로 보는 거랑 차이가 커요.
음.
형님이 근육이 한 일 점 오 배 정도 다 크-, 크더라고요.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아, 그, 나는 좋은 점 말고 단점 일단. 나는 단점을 보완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단점이요?
어, 단점.
그대로 나가셔도, 그대로 나가셔도 베네이터 일 등 하실 것 같아요.
아니야, 아니야. 다 뭐가 너가 생각하기에, 아, 한진이 형 요것만 살짝 고쳤으면, 아, 조금 더 나을 것 같은데 이런 느낌?
아, 한 가지, 한 가지.
어.
제가 그 한진 형이 저번에 그 종국 형이랑 유튜브 같이 촬영했을 때 끝나고 나서 형님이 백 포징 수정한 거 저한테 보여주셨잖아요.
어. 어. 어.
근데 그렇게 안 잡으셨더라고요.
그치, 그치. 근데 긴장해서 또 그렇게 못 잡았어.
근데 그렇게 잡으시면 등이 한 두 배 정도는 더 좋아 보이실 것 같은데.
아, 그래? 그걸 연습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은데. 야, 근데 그게 또 긴장되면 그렇게 또 안 되더라, 씨. 연습이 안 돼 있으니까.
아, 진짜요? 아, 근데 제가 보기에는 형님 그렇게 잡으시면 진짜 부위별로 봤을 때 이길 선수가 없어요.
어, 연습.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너한테 좀 배우러, 등은, 등 포징 한번 배우러 갈까? 너, 너 그렇게 잡잖아, 원래.
아니, 제가, <laughs> 제가 어떻게 가르쳐드릴까요?
아유, 가르쳐주면 되지. 야, 잘하는 사람이 최, 최고인 거지. 야. 어, 같이, 어, 같이 한번 운동 한번 하자.
아, 그러면 영광입니다.
그러면.
아, 저는 언제든 좋습니다. 형님. 불러만 주시면 제가 달려가겠습니다.
진짜 알겠어. 아, 운전 중인데, 야, 씨.
진짜 달려가겠습니다.
고마워. 진짜 등 운동 한번 배우러 갈게.
아, 제가 가겠습니다, 형님. 불러주시면 언제든지.
알았어, 너가 와, 그러면.
제가 가겠습니다.
알겠어. 내가 부를게, 그러면.
네, 형님. 연락 주십시오. 언제든지.
알았어, 알았어. 고마워. 운전 조심하고.
감사합니다, 형님.
어, 어.
사랑합니다.
등 포징 바꾼 거를 이번에 적용을 못 하셨어요?
어, 어. 등 포징 바꾼 거를 바꿨는데 이게 자신감이 없으니까 뭔가 이렇게 내가 이렇게 잡았을 때 어, 내가 등이 이렇게 나올 수 있을까? 하고 싶은데 이게 자신감이 없으니까 그 포즈를 못 잡는 거야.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연습을 제, 제, 제 불차례예요. 지금 연습을 많이 안 한 상태에서 그 포징을 또 잡았, 잡았을 때 그 망, 망친다는 생각 때문에 내가 못 잡은 것 뿐이지 그 포즈를 잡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포징으로 대회 때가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한번 권준 선수한테 한번 체크 받으러 가시죠.
체크 한번 받으라. 주, 준아, 한 번만 진짜 알려줘. 너 등 좋잖아. 어? 등 포징 알려줘. 알지? 승희 형, 내가 몬스터짐 지금 리뷰를 하면서 막 보다가 이제 선수들한테 좀 조언 받을 게 있나 없나를 좀 얘기를 들으려고.
예, 예. 네네. 아.
내가 그 몬스터짐 무대에 있을 때 조금 뭔가 보완을 했으면 좋, 좋겠다는 점? 그냥 객관적으로 봤을 때?
어, 근데 그, 저 몬짐 때는 당연히 또 이제 최종 경쟁한 게 용승이었는데, 용승이가 워낙에 그 칼 같은 컨디셔닝 갖고 왔으니까 이게 좀 대비되어 보였잖아요.
음. 그치, 그치.
어쩔 수 없이.
어, 맞아, 맞아.
저는 이제 저 알고 있었잖아요.
음.
형님이 그 벤웨이더가 더 메인이었기 때문에 사실 참가 안 하셔도 되는 시합을 나오신 거라 극한의 컨디셔닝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몰아붙일 필요가 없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약간 다른 전략을 갖고 온 걸 알았기 때문에 저는 사실 어, 컨디셔닝 뭐 백 퍼센트 당연히 아니지라는 생각을 했지만 아무런 배경이 없는 사람이 봤으면 당연히 그냥 컨디셔닝이 좀 더 나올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당연히 일 차적으로 할 것 같고, 뭐 그거와 별개로 또 이제 경쟁 선수들이 보통 다 등이 하부나 이런 거에 표현이 좋으니까 뭐 하부 표현은 뭐 너무 형님 잘 아시겠, 아시지만 사실 뭐 하부 표현이 숙제잖아요.
그치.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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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맞아. 맞아.
저도 마찬가지고 뭐 대부분의 한국 선수들은 대부분이 네, 백 포즈에서 하부 표현이 숙제일 것 같고, 근데 오히려 상부는 오, 작년보다도 더 좋아지신 느낌을 저는 받았고, 그 외에는 사실 뭐 단점이 컨디셔닝 외에는 사실 많이는 안 보였던 것 같습니다.
맞아, 숙제야, 진짜. 맞아. 어. 어. 어.
아, 네.
컨디셔닝은, 어, 어, 뭐.
그냥 이거 진짜 개인적인 거고, 그냥 저는 클래식 포즈 하나 더 다른 거 연습하시면 좋지 않을까?
어. 아.
지금은 약간 lat spread 포즈 하나만 하셨었잖아요.
아, 클래스. 그치, 그치, 그치. 어.
근데 lat spread가 좀 클래식한 포즈 아니다는 아니지만 좀 더 클래식한 포즈 한 가지 좀 킬링 포즈가 연습이 되시면, 준비되면 더 좋겠다라는 정도의 그냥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음. 만약에 같이 오게 되면은 한번 그런 것도 한번 체크를 한번 해주면 좋을 것 같아.
네. 네네네.
어, 아무튼 너무 조언해줘서 고맙고 일단은 그런 거 위주로 한번 운동을 또 자주, 자주 남았으니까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근데 너무 잘하고 계셔서 제 생각에는 그냥 컨디셔닝만.
열심히. 응. 그러니까 컨디셔닝은 잘 잡아야 돼.
네.
어, 맞아.
네네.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그러면 내가 중간에 한번 더 연락해서 통화하자고.
예, 알겠습니다.
알겠어? 어, 고생해.
예.
응?
아, 근데 두 분이 그 똑같은 얘기 하시네요.
어, 똑같은 얘기를 비슷하게 해서 그래서 더 컨, 일단은 컨디셔닝은 막 내가 정말 마지막 대회니까 무조건 잡아야 되고요. 거기 안에서 내가 뭔가 더 할 수 있는 것들을 좀 더 찾아내야죠. 컨디셔닝은 당연한 거고, 뭐 시합을 뛰기 위해서는 정말 메인 대회를 뛴다고 하면은 컨디셔닝 무조건 잡아내야 되기 때문에 음, 그건 무조건 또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용승이 한번 해볼까? 그냥 안 받네. 훈련 중이네. 훈련 중. 용승이는 안 받습니다. 역시 예고를 하겠습니다. 다음 리뷰는 이제 배너에서 뛰는 선수들 한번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이제 지금 현재는 일곱 명이거든요. 그 일곱 명의 인스타를 저희 피디님이 다 들어가 봤대요. 그 선수들의 몸이나 이 상태가 어떤지, 용승이는 제가 너무 잘 알고 제가 이길 수, 충분히 이길 수 있, 있을 정도의 몸인지 한번 리뷰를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지, 라이브를 해야 되니까.
아,
이런 걸 라이브를 해야지. 갑자기 또 찍는다고 하면 또, 또 멋있, 멋있게 보이려고 또 뭐 할 거 아니야.
아, 아, 감사합니다, 형님.
어.
형님 준비 잘 돼가고 계세요?
어, 준비 잘 돼가고 있어? 나는 잘 돼가고 있지.
아, 저도 늘 좋은 흐름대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어. 아, 좋네. 너의 포부와 마음가짐과 그런 것도 들으면 또 내가 열정이 또 넘치니까.
아, 그쵸.
어, 그리고 또 이렇게 같이 준비하면 또 좋은 거니까.
아, 또 젊음의 패기, 패기.
그렇지.
<laughs> 아, 형님 덕분에 또 에이치피에서 또 잘 해가지고 형님이랑 또 제가 항상 진짜 진짜 빈말 없이 형님이 항상 그 길을 닦아주고 계셔서 제가 또 불 붙여서 또 쫙 가고 있는데 또 영상에서 또, 또 날카롭게 준비하신다 하셔가지고
어. 그래. 일 등 했잖아. 그러니까. 어. 어, 나 그렇게 준비해야지.
아, 저도 또 힘 받아서 잘 준비하겠습니다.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아무튼 부상 조심하고 끝까지 우리 최선을 다해 달려봅시다.
알겠습니다, 형님.
어, 고생해.
항상 감사합니다.
음.
네.
용승이랑 또 이렇게 연락이 닿으니까, 아, 알게 모르게 이제 또 둘만 나가니까 아주 그냥 피가 끓습니다. 이제 한국인의 의지를 또 보여줄 거고, 용승이는 진짜 정말 정말 좋은 저의 경쟁 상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용승이를 보면서 또 열정도 느끼는 것도 있고, 정진한 용승이를 보면서 정말 꾸준한 용승이를 보면서 더 좋은 쪽으로, 더 높은 쪽으로 제가 잘 닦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용승아 고맙고 파이팅하자 우리.